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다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바꿀 만한 상황이라면 돈을 아끼는 것이 선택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네 가지 경우라면 여러분은 돈을 아끼는 선택이 아니라 돈을 쓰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칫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경우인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 형사사건 성범죄로 조사를 받게 된 경우입니다. 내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으니 스스로 당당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성범죄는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 있으면 객관적 증거가 다소 부족해 보여도 유죄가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 초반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게 꼭 필요합니다. 피의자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상황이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나 스스로 거짓말 탐지기에 응하는 것 말고는 도저히 빠져나갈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 그때는 거짓말 탐지기를 하겠다고 해야 합니다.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취업 제한 명령까지 받게 되면 본인의 생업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성범죄 피의자가 되는 순간 돈 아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내가 무죄라면 당연히 돈을 지혜롭게 써서 혐의를 벗어야 하는 것이고, 유죄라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합의를 하고 선처를 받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구속영장이 신청되었다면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됩니다. 제가 불과 십 일 정도 전에 영장실질심사 청구에서 기각을 이끌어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영장실질심사에서는 대부분 영장이 발급되는데요. 그때부터는 구속된 상태로 조사를 받는 것입니다. 한번 구속이 되고 나면 당사자는 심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가족을 위해서 돈을 쓴다면 구속 여부가 달린 그 순간에 아끼지 말고 돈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구속 상태일 때 앞으로의 방어권 행사가 더욱 용이해지기 때문입니다. 민사 영역으로 와서요. 셋째, 억 단위의 민사소송을 하는 경우입니다. 원고가 되어서 소송을 한다면 승산이 있는 소송이니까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소가가 몇 억이 되는 순간 변호사비를 꽤 지출한다고 해도 승소하기만 하면 많은 부분을 상대방에게 물릴 수 있으니까 지출을 해도 괜찮은 겁니다. 불안하지 않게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몇 억 단위의 소송을 당한 피고일 때입니다. 몇 억을 청구하는 소송이 내게 들어왔다. 그러면 전력을 다해서 막아야 합니다. 그까짓 건 몇 억 주고 말지 하는 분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억 단위 소송에서 지고 나면 누구나 갑자기 막막해지는 게 현실이니까요. 이럴 때는 돈을 쓰더라도 변호사를 선임하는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행정 분야인데, 공무원 연금이 달린 소송을 하는 경우입니다. 공무원이나 공무원이었던 사람에 대해서 재직 중의 사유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거나 공무원이 징계에 의하여 파면되면 공무원연금법 제육십오 조에 따라서 급여 제한이 발생합니다. 만약에 공무원의 퇴직연금이 이분의 일로 감액이 되면 그분의 노후를 위한 생활비 절반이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이런 긴박한 상황에서는 당장 눈앞에 돈 들어갈 일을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요, 변호사를 선임해서 최대한 제대로 대응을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은 지혜롭게 돈을 써야 하는 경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만약 여러분에게 변호사의 선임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